과거 광범위한 영양실조 문제로 골머리를 앓던 브라질에서는 최근 또 다른 형태의 영양 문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초가공식품의 소비 증가로 비만과 과체중 문제가 새로운 사회적 문제로 떠오른 건데요. 브라질은 이 문제에 대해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김수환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20년 동안 비만과 과체중 유병률이 급속히 증가한 브라질 특히 아동·청소년층에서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브라질의 5살부터 9살 사이 아동의 34% 이상이 과체중으로 조사됐고 10살에서 19살 사이 청소년 역시 약 33%가 과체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계 평균을 웃도는 수준입니다. 설탕과 지방 나트륨이 높은 초가공식품 섭취가 급증하면서 음식은 풍족하지만 정작 필수 영양소는 채우지 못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된 겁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브라디 정부는 가공식품 포장 전면에 고함량 경고 라벨을 의무적으로 부착하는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지역사회 중심으로 비만 예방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쌍파울시 보건국은 침술과 명상 같은 전통 요법과 현대 의학을 결합한 통합 치료법을 통해 시민들이 신체적 ela tem feito analgésico né então diminui a dor diminui inflamação causa um relaxamento muscular e também nos seus órgãos internos então é, favorece a harmonização do funcionamento dos órgãos né E aí facilita também no controle da ansiedade para diminuir a o apetite. Né? Hoje em dia, particularmente após a pandemia da Covid-19, o sofrimento mental aumentou muito, ansiedade, depressão, distúrbios do sono, e descarrego essa ansiedade, descarrego o estresse na comida. Através dessas várias modalidades, a gente faz com que é, realmente tenha uma harmonia e isso melhora o cuidado é, da obesidade também. 먹거리가 풍족해지면서 비만과 영양 결핍이 동시에 심화되는 역설적인 상황에 놓인 브라질. 영양 불균형으로 인한 이른바 배부른 영양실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정책을 마련하고 균형 잡힌 식단을 독려하는 등 국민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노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브라질에서 와이트 월드 김수환입니다.